어, 오늘 첨부 영상 먼저 좀 보고 넘어가실게요, 성도님들. <laughs> 또 이렇게 하는 건 또 처음일세. 그 성도님들 중에 변 성도님, 성이 변씨이신 성도님, 저는 이제 그분 기억을 하는데, 어, 그 감사하게 어제 이제 그 우크라이나를 함께 섬기기를 원한다. 그리고 제가 이제 사과 말씀도 성도님들에게 드린 그런 이제 영상을 어제 올렸는데, 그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들러 집에서 나오는데, 그 감사하게 변 성도님께서 그 삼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거의 메모에도 분명히 남겼지만 우크라이나를 섬기시길 원하면은 미랄이라는 메모를 꼭 좀 남겨주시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그, 그 미, 오늘 이제 그 변성도님께서 메모, 아무 메모 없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어, 그 정황상으로 보면은 그, 그 영상 보시고 이제 우크라이나를 섬기시기 원해서 이제 그렇게 하신 게 아닌가 이제 제가 그렇게 생각되는데, 변성도님께서 <clears throat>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 영상 댓글란에다가 제 이메일 주소 남겨둘 테니까요. 뭐 편하신 대로 저에게 그 분명하게 의사를 좀 알려주십시오. 그 댓글로 그냥 의사 남기셔도 되고, 그 본인의 이제 그 본인이 드러나는 게 이제 거북하시면은 제 이메일, 제 이메일로 그 성도님께서 고센티비 저를 이제 제가 어렵기 때문에 저를 섬겨주신 목적이신지 아니면은 우크라이나를 돕는데 이제 함께 하시는 게 목적이신지 이제 그거를 좀 분명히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말까지 모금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성도님 그 꼭 그 변성도님께서 보시면은 그 좀 좀 꼭 좀 알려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만일에 그 아무 연락이 없으시면은 어, 이런 것 때문에 잘못하면은 이제 공적인 자금을 이제 잘못해가지고 성도님들이 시험에 드시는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저는 제가 한 푼이 아쉽고 어렵지만 저는 그렇게 되길 바라지 않습니다. 그동안에 고센티비 사역할 때도 그렇게 계속 그렇게 했습니다만, 특별히 연락이 없으시면 우크라이나를 이제 섬기는데 함께 하신 걸로 제가 간주하고 그 이제 우크라이나를 돕는 헌금에 함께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그, 그 본인의 의사를 좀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짤막 영상 끝. 계속해서 이어서 보실게요.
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어, 일전에도 저희가 함께 우크라이나를 섬기기 위해서 이제 밀알 헌금으로 정성을 모아서 어, 제가 솔리스트 사역하는 서울 반석교회를 통해서 그 우크라이나 선교사님께 잘 전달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교회에서 총 이제 헌금으로 들어온 게 천오백만 원이고, 그리고 그 천오백만 원이 그 우크라이나를 돕는데 전액이 다 쓰여지게 되기는 했는데, 어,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돈이죠. 그런데 지금 그 폴란드 쪽에 한 번씩 말씀드렸지만 폴란드 쪽에 우크라이나 그 피난민이 제일 많아요. 이백오십만 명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 다 커버 어차피 못해요, 그 돈으로. 그리고 그 우크라이나 선교사님이 폴란드에 있는 지교회를 통해서 결국은 이제 난민들에게 식사를 제공을 하는, 이제 생존의 문제니까요. 식사를 제공하시는 이제 사역을 하는데 한동안은 그 돈으로 이어갈 수 있겠죠. 그런데 모자라요. 많이 모자라요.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 고센티비에서 큰 금액이 모이지는 않겠지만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clears throat> 하여튼 그 한 번 더 섬기기 위해서 성도님들께 다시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크라이나를 이제 다시금 섬기는데 이 부분에 이제 함께 하실 분들은 오월달 한 달이 기간입니다. 오월 말일 삼십일일인가 삼십일일인가 그렇겠죠. 그때까지 이제 성도님들의 이제 마음의 감동이 되시는 대로 금액이 많고 적음은 문제가 아닙니다. 고센티비에서 이렇게 어려운 곳을 섬기는 일을 하는 이유를 그동안에도 말씀드렸지만, 고센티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우연찮게 들어오시는 일부 사람들, 그리고 고센티비를 일부러 헐뜯기 위해서 공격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을 제외하고 마음의 의도를 가지고 고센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깝다고 생각하는 분들이죠. 그런데 고센티비가 왜 자꾸 마지막 때에 대해서 얘기를 아, 잘 안 하느냐, <clears throat> 왜 자꾸 이, 그 휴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안 하느냐. 아는 건 소용이 없거든요. 아는 건 소용이 없어요. 아는 건 그저 그대로 아는 것일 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과 때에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올해 안에 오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합니다. 오실 수도 있다고. 그리고 저는 바랍니다.
올해 오실지 내년에 오실지 십 년 뒤에 오실지 아니면 바로 다음 달에 오실지 내일 오실지 그건 우리가 모릅니다. 우리가 그리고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에 우리는 마음과 생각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날이 언제가 되든지 간에 우리는 그저 그날까지 하루하루를 성도가 되어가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만나 뵙는 그 순간까지 다른 말로 그리스도로 온리뿐, 말만 성도, 말만 그리스도인, 가짜 성도, 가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정한 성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져 가면 됩니다. 우리는 늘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면 됩니다. 주님 만나 뵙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성품을 입으며 하루하루 변화되어져 가는 삶. 거룩이라는 말을 성도님들이 잘 아십니다. 그런데 그 거룩이라는 것을 어, 어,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거룩의 본질적인 의미는 변화입니다. 무엇, 무엇에서 변화가 되느냐? 이전과 같지 않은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다, 불신자라고 하는 사람들과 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고센티비 성도님들, 지금 이제 예수님 오실 때 가깝고 뭐 마지막 때다 하시는데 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센티비 성도님들이 세상 사람들이나 그냥 성도님들이 보통 주로 이제 잘 표현하시는 교회에 그냥 다니기만 하는 사람들, 잠들어 있는 사람들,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이나 별반 다르지 않으세요. 죄송하지만. 뭐가 다르십니까? 그저 지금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깝다는 걸 아는 것뿐이지 뭐가, 뭐가 다르시냐 말입니다. 다르신 게 뭐, 뭐가 있으실까요? 그렇기 때문에 고센티비는 성도님들에게 지금이 마지막 때임을 알리는 것에 치중하거나 그런 것을 다루지 않는 겁니다. 식상한 얘기, 성도님들이 듣기, 때로는 듣기 싫은 얘기를 해서라도 그리스도인이 가야 하는 길, 삶, 성도가 걸어가야 되는 길과 삶을 성도님들에게 제시를 하는 겁니다. 저는 제시를 하는 것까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길을 직접 걸어가던 안 걸어가건 그것은 성도님의 몫입니다. 그러나 저는 치우치지 않은 건강한 믿음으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길을 저는 성도님들에게 그동안 이십 개월, 이제 이십일 개월 차를 들어가는데 그동안의 고센티비 사역으로 성도님들에게 그 길을 제시한 겁니다. 그 와중에는 참 감사하게 열매가 맺어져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고센티비의 열매입니다. 변화가 있으신 겁니다. 이전과 달라지시는 분들. 참 그런 것이 감사가 되고 이것이 참 하나님께도 기쁨이 되리라 믿습니다.
물질을 드리는 것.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이 물질에서 노이, 노임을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질이 많은 사람도 물질이 적은 사람도 결국은 물질에 매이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보편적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그런데도 대부분 이 말씀을 머리로는 알지만 우리는 물질의 종노릇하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돈이 많아도 돈이 적어도 빚이 있으니까. 내가 빚을 갚아나가기 위해서 허덕일 수가 있으니까 물질에 매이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 물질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을 하신 것이다. 이 물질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다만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 필요하고 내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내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시고 허락을 하신 것이다라는 이것을 내 우리 안에 기본적으로 중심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물질의 노임, 물질에서 종, 물질의 종노임하고 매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늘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흘려보내는 것. 하나님께서 애처로워하시고 눈물을 보이시는 그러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주고 잡아주는 것. 그것이 바로 <clears throat> 우리가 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센티비는 한 번씩 성도님들에게 어려운 곳을 섬기는 곳에 함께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 근래에는 제가 좀 강압적으로 했습니다. 성도님들에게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저 좋자고 한 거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압적으로 해서 저에게는 <clears throat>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강압적인 것에 대해서 불만을, <clears throat> 불만을 가지고 계신 성도님들 계실 겁니다. 이해합니다. 기분이 안 좋으시겠죠. 언짢으시겠죠. 자, 그런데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 주십시오. 강압적으로 제가 성도님들에게 그렇게 해서 저에게 이득이 될 게 무엇이냐 말입니다. 저에게 이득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성도님들께 그동안에 제가 강압적으로 이렇게 했던 것에 대해서 사과드리면서 다시 그러지 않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제가 속이 후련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요.
그러나 의도를 성도님들의 대부분이 제가 참 아쉬운 부분이 제가 하는 말이나 어떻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그것 자체에만 시선을 맞추시고 그것 자체로만 언짢아 하시거나 아니면 무슨 감동의 변, 감정의 변화가 있습니다. 한 번씩 말씀드리지만 제가 하는 말 자체, 제가 하는 행동 자체보다 제가 저 나현민이라는 성도가 왜 굳이 사람의 신경을 긁어가면서까지 저렇게 하는가, 그 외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과 성숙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말씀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우리에게 이, 이 말씀을 허락을 하시는가? 우리는 그 왜가 있어야 돼요. 왜에 관심을 맞출, 맞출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을, 신앙이 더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성도님들께서 잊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나가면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이유들로 우리는 물질에 결코 종으로 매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깝다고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왜, 그런데 왜 여전히 물질에 매여서 사십니까? 옳지 않은 것을 아시면서도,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그렇다고 해서 고센티비에서 여러분들에게 전 재산을 다 팔아서 섬기라고 합니까? 그렇게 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의 손에 쥐어져 있는, 요새 성도님들 많이 어려우시죠? 손에 쥐고 계신 그 천 원짜리 하나, 오천 원짜리 하나, 만 원짜리 하나. 어떤 분에게는 만 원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번에 만 원 할 겁니다. 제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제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자세히 아시는 분들 별로 없긴 하지만 좀 계십니다. 그분들은 아시죠? 저에게 있어서 그 만 원이라는 돈의 크기가 어느 정도의 무게인지 아시, 아시는 분들입니다. 그래도 저는 합니다. 왜냐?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더 늘 제가 어떤 형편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을 더 가치로 여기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자신도 저의 몸을 쳐서 복종을 시키는 겁니다. 누구나가 시키지 않아도 물질의 종노릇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몸을 치는 겁니다. 물질에 매이지 않도록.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에게도 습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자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자꾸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는 습관을 쌓으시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언짢으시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사과 말씀 어제 드렸습니다. 저 그냥 성도님들에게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저 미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양심에 거, 거리끼는 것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는 당당합니다. 그러나 제가 어제 성도님들에게 <clears throat> 사과를 드린 이유는 이렇게 했을 적에 딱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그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인데 그 영혼이 실족하지 않고 끝까지 고센티비와 함께하면서 그 속에 믿음이 성장하기를, 바른 믿음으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져 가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단 한 성도라도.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를 돕는데 제가 여러분들 앞에 조금 더 <clears throat> 자세를 가다듬고 여러분들 앞에 좀 정중하게 공손히 말씀드렸을 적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성도님들께서 감동이 되어주셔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물질이 들어와서 조금이라도 더 우크라이나에 도움이 되면 좋겠다, 이 생각이 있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제 성도님들에게 제가 잘못했다, 잘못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 겁니다. 저는 저 자신을 부인했습니다. 여러분들 자존심 있으십니까? 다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 마음에 내키는 대로 자존심, <clears throat> 자기 자존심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저는 자존심이 없을까요? 저 잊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저 음악한 사람입니다. 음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 프라이드가 큰지 아세요? 얼마나 그리고 예민한지 아세요? 얼마나 날카, 날카로운지 아세요? 저는 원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뭐든지 결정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아니면은 근심하실까, 이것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사과드리고 앞으로 강압적이지 않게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겠다는 그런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자신을 부인했습니다. 제가 잘못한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솔직히 그렇거든요. 저는 솔직히 그렇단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이것마저도 감추지 않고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 잘못한 게 없어요. 죄송하지만 이것도 거슬리게 들리신다면 뭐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로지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그리고 그 영혼처럼 제가 그동안 강압적으로 한 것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셔서 그 의도는 만지지 않고 그저 겉에 저의 말과 저의 행동 자체만 관심하기 때문에 시험에 드는 성도들, 그 성도들 불쌍해서 어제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강압적으로 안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또 한편으로 염려가 됩니다. 과연 그렇게 했을 때 성도님들께서 스스로 자꾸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일에 더 적극적으로 계속 그렇게 가실 수 있겠는가? 훈련이 안 돼 있는데. 그저 자기가 딱 계산하는 선에서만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는 게 익숙해진 분들이 이런 훈련을 계속해 나가지 않으면 이것이 되겠는가? 그냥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로 합니다. 성도님들께서 이번에 우크라이나 돕는데 어, 가능한 외면하지 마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꼭 우크라이나를 돕는 데에는 꼭 밀알이라는 메모를 남겨주시게 다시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둘 테니까 성도님들께서 꼭 그 댓글을 잘 읽어보시고 제가 부탁드리는 대로 좀 잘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